오늘의 말씀은 구약 성경입니다. 시편 94편 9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94편 9절로 15절입니다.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열방을 진봉하는
열방을 징벌하시는 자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자가 징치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의 징벌을 당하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에 벗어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 기업을 떠나지 아니하시리로다. 판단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쫓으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입니다. 교훈하다. 바로 국어사전에 보니까 앞으로의 행동이나 생활에 지침이 될 만한 것을 가르치는 것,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일하고 나와 있습니다. 교훈은 우리의 행동이나 생활에 대한 방법이나 방향을 인도해주기 위해서 우리를 가르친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 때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가를 가르치는데 오늘 말씀은 무엇으로 가르칩니까? 주의 법으로 가르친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나라 갈 때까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어떤 방법으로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가 교훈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 방법과 방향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교훈하다, 가르치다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대화와 훈육이 있다 그래요. 대화식으로 대화해서 가르치고 설명할 수가 있어요. 또 대화로 잘 알아듣지 못하면 훈육하죠. 상도 주고 벌도 주기도 합니다. 훈육에는 여러 방법이 있어요. 상벌도 있고 요즘 그 TV에 많이 어린아이들의 프로그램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문제 있는 어린이들 행동들을 통해서 부모들을 교육하고 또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그 상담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야단치지 말고 혼내지 말고 말로 설명해라, 대화를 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대화를 해서 애들이 잘 들으면 좋긴 좋은데 대화를 해도 잘 듣지 않는 아이들도 있기는 있죠. 그렇지만 그들이 원하는 올바른 방법은 대화와 상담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대화를 할 때 상대가 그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상대가 귀를 기울이고 대화를 이해한다면 모든 것이 통할 거예요. 엄마가 아무리 말해도 아이는 울기만 합니다. 그러면 대화가 될까요? 안 되겠죠. 그처럼 이 대화라는 것은 바로 사이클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것을 그 사람이 알아들어야 되죠. 하나님도 우리를 훈육하실 때 대화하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날마다 쉬지 않고 우리에게 옆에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 내 말을 들어라, 이렇게 해라 알려줍니다. 행여 어린아이 입을 통해서 알려주기도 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기도 하고 또 TV에 나오는 뉴스를 통해서 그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알려주는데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가 될까요? 하나님은 쉼없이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수없이 많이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또 기도해서 묻지도 못해요. 기도한다 하는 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묻지 않고 내 뜻대로 내가 필요한 것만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지만 내 기분과 내 생각대로 움직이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할 거야 생각하고 움직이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하나님이 이해해 주시겠지 하고 넘어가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화로 듣고 대화로 훈육하기를 원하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도 못하고 들려도 귀가 막혀서 먹혀서 먹지를 못하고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칠판을 치시는 거예요. 가르치고 있는데 아이들이 딴 데를 보고 딴짓을 하고 있을 때 어떡합니까? 칠판을 탁 치죠. 그러면 딴짓하던 아이들이 고개를 들고 칠판을 바라보죠. 그것처럼 칠판을 친다는 건 뭐예요? 주변에 환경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시편 기자는 94편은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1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요 이렇게 두 번이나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사랑의 하나님이고 은혜의 하나님이고 긍휼의 하나님이고 심판의 하나님인 줄 알지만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정말 나오지 않았죠. 복수하시는 하나님을 두 번이나 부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하고 말합니다. 복수라는 것은 낙함입니다. 낙함은 복수하다 또 보수하시다 이런 뜻이 있어요. 원수를 갚고 또 보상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보수한다는 건 뭐예요? 건물이나 시설 따위가 낡거나 부서진 것을 손보아서 고치는 일을 보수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복수하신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떻게 복수하시나 보니까 빛을 비추어 주소서 하고 나와 있습니다. 빛을 비추어 주소서, 이것은 야파입니다. 야파. 야파는 빛나게 하다, 화려하게 하다, 앞을 비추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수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보수하기 위해서 쟁기나 징이나 망치나 칼 가지고 때리고 부시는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춤으로 복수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속에 낡아지거나 부서진 것을 고치기 위해서 힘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눈을 뜨게 하고 또 우리 앞을 환하게 비추어 줌으로 인해서 아, 내가 여기가 잘못됐구나. 아, 내가 여기가 고장났구나. 여기가 부서졌구나 하고 스스로 발견하고 스스로 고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9절 말씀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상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치료하시고 고쳐주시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으시니가 귀, 제일 9절 말씀에 오늘 말씀에 귀를 지으시니가 나옵니다. 귀를 지으시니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시니가 보지 아니하시랴. 우리의 귀와 눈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귀를 지으시니가 여기서는 나싸라고 나옵니다. 나싸는 심다, 고정시키다, 세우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흙으로 지으셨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눈사람 만들 때 어때요? 얼굴을 다 만든 다음에 귀를 이렇게 심죠. 귀를 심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서 귀를 지으셨다는 게 심는다라는 뜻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귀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귀가 무엇을 듣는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눈이 무엇을 보고 있는지 알고 있다는, 우리의 눈이 물질에 가 있는지 욕심에 있는지, 우리의 눈이 자녀에게만 가 있는지 친구에게 가 있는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를 지으시니가 듣지 아니하시라, 눈을 만드시니가 보지 아니하시라 하면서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 다 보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언행심사, 무엇을 보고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라고 제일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뭇 백성을 징벌하시느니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치하지 아니하시랴. 그랬어요. 뭇 백성을 징벌하신다는 얘기예요. 무슨 뭐예요? 이런 백성도 있고 저런 백성도 있다 하고 여러 백성을 뜻한다 하지만 여기서의 뭇 백성은 꼬임입니다. 꼬임. 꼬임은 어떤 뜻이냐? 이방인, 타국인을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도 징벌하지만 이방인, 타국인까지 하나님은 징벌하신다는 거예요. 또 모든 세계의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이방인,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그들을 벌주고 회개케 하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징벌하시다가 야사드입니다. 야사르라는 것은 징계하다, 고치다, 훈계하다 이런 뜻이에요. 징계는 무엇일까요? 야단치는 거겠죠. 징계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닐 거예요. 야단치는 거예요. 어때요? 어려움을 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하나님은 우리를 교훈할 때 지식으로 교훈하신다고 했습니다. 지식은 따트입니다. 따트는 지식을 깨달아서 아는 거예요. 체험해서 알게 된 거예요. 우리 아이가 무엇을 먹고 병이 걸리고 아파봤으면 아, 얘는 이것이 알레르기가 있구나. 그리고 한번 체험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어때요? 그 음식을 조심하고 주지 않죠. 그것처럼 우리가 이 체험해서 안다는 것은 이제 온전히 내 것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파 보니까 뭐가 필요한지 알게 되고, 내가 또 무슨 문제가 생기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분이구나 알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지식입니다. 잠언 1장 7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지식으로 우리를 양육하시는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바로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교훈하시다. 교훈은 라마드입니다. 라마드. 라마드는 제자라는 뜻이 있고 배우다, 몸에 익히다, 가르침을 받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라마드라는 것은 제자인데 익히고 훈련하는 거예요. 한 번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하고 안 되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서 될 때까지 하는 것이 바로 라마드, 교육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교훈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실 때 한 번 해서 안 된다고 한 번은 소리 질렀어요. 그런데 안 들어요. 또 두 번은 또 안 들어요. 그럴 때 어때요? 매를 맞죠. 그것처럼 교훈하실 때 될 때까지 익히고 훈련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교훈하시는 이가 징치하지 아니하시라. 이 징치라는 것은 야카오인데, 야카오는 책망하다, 비난하다, 증명하다. 징치라는 것은 뭐예요? 징벌하다, 벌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망하고 잘못했을 때 책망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비난하고 너가 잘못했어, 이렇게 하면 안 돼 하고 야단치는 것을 말하죠. 그리고 징치하다는 증명하다. 너가 왜 잘못됐는가 증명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그 이방 민족까지 다 벌을 주고 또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가르치고 익히고 훈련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를 징벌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해요. 이방 백성도 징벌하는데 내 백성, 내 자손, 내 성도를 징벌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체험에서 알게 된 것, 하나님은 예배를 기뻐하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알게 된 것이죠. 그런 것을 알게 된 자가 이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살라고 책망도 하시고 징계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11절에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는 우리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이 하샤브인데, 하샤브는 계획하다, 의도하다, 도모하다 그런 뜻이에요. 아, 어리석은 부자를 알지 않습니까? 워낙 많은 소출을 걷어들이고 나서 너무너무 좋아서, 아, 이제 내 창고가 부족하구나. 이제 내일은 창고를 넓혀서 하나 더 지어야지 하고 너무 좋아서 배를 두드리며 즐거워하면서 내일 창고 지을 생각에 흐뭇해하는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하는 말이죠. 어리석은 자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가 찾으면 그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뭐예요? 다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허무는 헤벨입니다. 헤벨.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참으로 우리가 헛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남 탓하는 것도 참으로 남 탓하면 무엇합니까? 그것이 해결됩니까? 또 덧없고 분수를 모르고 내 자신을 교만하게, 내 분수를 알지 못하고 교만하고 자만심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것, 이것도 다 헛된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강팍하게 만들지 우리를 하나님께로 진리로 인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가 무슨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지켜주실 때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 길을 계획하고 내일은 무엇을 해야지, 내일은 어떻게 해야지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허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산하죠. 돈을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 이렇게 모으면 얼마가 될 거야. 우리의 생각은 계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너무 허무하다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않은 그 재물은 언젠간 무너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쁘시지 않게 모은 재물, 그것은 하나님 지금은 유익할 것 같지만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그를 멸망으로 인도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주로부터 징벌을 받았다. 아까 야사르죠. 근데 라사르 누, 영혼 육으로, 영적으로, 혼적으로, 육적으로. 영적으로는 어때요? 곤고하고 지치고 힘들고, 그 다음에 혼적으로는 사람과 부딪히고, 육적으로는 몸이 곤고하고 아프고, 영혼 육으로 징벌을 받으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렇지만 징벌을 받고 그리고 그런 자는 어떤 자입니까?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라는 거예요. 교훈하다는 건 라마드기 때문에 영혼 육으로 하나님이 훈련하는 거예요. 육신으로도 훈련해요. 약하고 지칠 때 어때요? 하나님이 피로 우리의 힘이 되신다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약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교훈이 되고, 또 영혼 육으로 내 마음이 곤고하고 남을 원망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를 용서한다면 우리의 혼이, 우리 영혼이 밝아질 것입니다. 바로 영혼 육으로 교육하시는 하나님은 무엇으로 합니까? 주의 법으로 하신다는 것이죠. 주의 법이라는 건 토라를 말하는데, 토라는 십계명, 계명을 말하죠. 그렇지만 여기서 야라라는 것은 던지다, 기초를 놓다, 교훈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바로 우리 정신을 교훈하고 가르치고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하시고 가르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에서 자가르가 누구로 나옵니까? 까바르로 나옵니다. 까바르. 사람이 아니에요. 까바르는 어떤 뜻이냐면 강하다, 용사, 전사 그런 뜻이 있어요. 크다, 위풍당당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을 받고 징치를 받고 징벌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 자는 용감한 자라는 거예요. 용사고 전사기 때문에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징벌하신다는 거예요. 그가 그냥 나약한 성도가 아니라 그가 그 시험을 이기고 그 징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율례를 깨달으면 앞으로 더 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은 징벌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훈하심을 받는 자는 바로 용사다, 전사다 하는 말에 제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잘 믿지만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아요. 사람과 관계가 꼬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뭐가 잘못됐죠? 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까? 문제가 생길 때, 갑자기 몸이 아플 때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은 우리를 힘들게 하실까? 하지만 우리를 훈련하시는 하나님을 알지만 바로 그 자가 바로 내가 용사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하나님의 일꾼이고 전사 전투에 나가서 싸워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를 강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 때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구나. 지금보다 더 큰 일을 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여기서 복이 아세리의 복을 말합니다. 아세리의 복. 아세리의 복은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팔복이 다 아세르의 복입니다. 복이 있나니 할 때 이 아세르는 바로 여호와를 구하는 복이고 또 형통한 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올바로 직진하고 올바로 걷고 삐뚤어 가지 않고 하나님께로 직진해서 가면서 나는 행복하다 말할 수 있는 복, 이것이 바로 아세르의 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징벌을 받고 고난을 받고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았죠. 십자가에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길은 부활의 길이었고 영원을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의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바로 징벌을 받는 자, 그 자는 세상 사람이 볼 때는 힘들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를 용사라 하고 그에게 어떤 복이 있습니까? 형통한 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모든 것이 잘 되는 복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편 3절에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바로 그 자가 형통한 복을, 아세르의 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징치하심을 받으면 우리는 고통스럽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지? 왜 나에게 이런 병을 주시지? 하고 절망할 때도 있어요. 또 고통을 주실 때는 부끄러움을 당하게도 하십니다. 그래서 망신당하게 해요. 그리고 인간관계가 끊어지기도 합니다. 나랑 같이 친했던 친구들이 나를 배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떨어지게 되면 처음에는 그 친구를 원망하죠. 왜 저 친구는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는 거야 하고 미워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주셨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그 순간에 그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절망은 소망으로 바뀌고 나와 멀어진 친구, 나를 괴롭힌 친구가 오히려 감사하게 되고 그를 위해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로 인해 근심하고 억울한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화가 납니까? 이 모든 것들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징벌하시는 일종의 일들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그런 자는 용사다, 그런 자는 전사다, 힘을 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사가 되고 위풍당당한 전사이기 때문에 이런 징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징벌을 통해서 우리는 더 한 걸음 나아가고 주의 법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지키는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사는 그 방법과 방향을 확실하게 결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형통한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할 때 바로 여호와께서 택하신 형통한 자이기 때문에 형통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어려움을 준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13절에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그랬어요.
이런 사람은 누구입니까? 훈련하는 사람, 창조주 안에서 익히고 훈련받는 그자, 징벌을 받고 고통을 당하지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훈계임을 깨닫고 그 안에 사는 자, 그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신다. 이 피하게 하다가 샤카트입니다. 샤카트. 샤카트는 뭐예요? 휴식하다, 쉬다, 자유롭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벗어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무리 환난이 와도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화가 나고 속상하고 억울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법을 깨닫게 된 자는 어때요? 그 안에서 평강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풍랑의 바다가 일 때 그 안에서 어때요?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떨고 무서워했지만 바로 그 안에서 예수님은 주무셨죠. 왜요? 고요했습니다. 그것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환난을 만나지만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피하게 하신다는 거. 언제까지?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라샤라는 것, 악인은 사악하다, 악하다, 불경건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 악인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을 괴롭히라고 그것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악, 원망과 불평과 미움과 남 탓하는 그 모든 것, 그런 것들을 내 속에서 구덩이를 판다는 것이에요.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파다. 구덩이는 샤하트인데 올가미, 덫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악인을 잡기 위해서 덫을 놓고 말씀으로 덫을 놓죠. 무지개가 덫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덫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그 덫을 놓아서 그 안에 내 속에 있는 악한 것들을 다 잡아내게 되는 것이죠. 내 속에 있는 짐승의 속성은 많이 있습니다. 짜증나는 거, 원망하는 거, 탓하는 거, 다시는 안 본다, 미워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이 다 악인의 근성이에요. 이 모든 것들을 구덩이를 파고 그 안에 그 구덩이를 완전히 파서 그 덫을 놓을 때까지, 그때 온전히 멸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평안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하나님 주신 평안으로 우리를 피하게 하시고 환난의 날에 고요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원망했지만 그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게 되면 어때요? 감사뿐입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어려움 중에서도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소망이 넘칩니다. 바로 우리는 그 안에서 고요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합니다. 자기 백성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 저와 여러분을 가리키죠. 하나님의 백성은 버리지 아니다. 나타샤인데 나타샤는 버리다, 버려두다. 하나님의 백성, 저와 여러분을 아무리 잘못한다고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렇게 말 안 들으면 어른들은 화가 나면 집을 나가, 호적을 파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고 다시 훈련하고 양육하고 가르쳐서 훈계해서 벌을 줄지라도 훈계해서 우리를 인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소유가 나할입니다. 나할은 기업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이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을, 하나님의 소유를 외면하지 않는다. 외면하다가 아자부인데 아자부는 떠나다, 돌보지 않다, 버리다. 하나님의 기업을 돌보지 않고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요? 잘못된 것이 있으면 고치고 수선하고 다시 쓸 수 있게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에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징계를 받지 않는다면 너희는 기뻐하지 마, 즐거워하지 마. 왜? 그는 사생자야. 아버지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징계를 안 받는 것이지, 내 자녀 같으면 어때? 잘못하면 부모가 그냥 둡니까? 야단치고 가르치죠. 남의 자녀는 잘못해도 그래 괜찮아 괜찮아 하고 넘어가죠. 왜요? 내 자녀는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내 자손이고 내 용사고 내 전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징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의 상속 재산이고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세우시고 용사라 하시며 지금도 훈계하시고 있습니다. 15절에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이다. 이 심판은 미슈파트입니다. 심판은 뭐예요? 미슈파트, 판단하는 거예요. 이것은 옳다, 이것은 그르다, 이건 너가 잘못했어, 이것은 잘했어 하고 판단하시는 것은 결국은 어디로 돌아갑니까? 의로 돌아가게 하신다는, 의는 최대크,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의라고 합니다. 바로 의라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일, 그 모든 것이 의라고 체데크라고 말하기 때문에 우리를 심판하는 것은 결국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갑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공의롭고 올바르고 정직한 그곳으로 우리를 돌이켜준다는 것입니다. 돌아간다가 슈부, 회개하다, 돌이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심판을 당하고 징벌을 당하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 이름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이다. 심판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지만 마음이 정직한 자, 형통한 자들은 다 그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 길로 따라가서 기쁨으로 즐겁게 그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천국 가는 그 길은 영원한 기쁨의 길이지만 우리가 가는 그 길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 길을 기쁨으로 따라갑니다. 왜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용사로 인도하셨고 부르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다 응답하셨어요. 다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너를 도와준다. 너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놀랍게 응답을 주셔서 아, 이번 주에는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 하나님 어떤 문제가 해결될까요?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번 주는 몸이 연약하고 아프고 또 문제가 생기고 또 화가 나고 억울하기도 하고 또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화를 내고 몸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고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왜 이렇게 힘이 들어요 했는데 주일날 말씀을 증거하려고 말씀을 전하는데 이 말씀을 주십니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올바르게 말씀으로 훈계하시는 거구나. 나를 깨달으라고, 나를 하나님의 말씀 법대로 올바로 살라고, 내가 목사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는 이런 죄를 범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하고 징벌하시는 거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이렇게 내가 고난 중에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를 피하게 하셨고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또 주의 기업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도 징벌하시지만 싸매 주시고 징벌하시지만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용서라고 말씀하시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기쁨만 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을 따라갈 때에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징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를 가르치시고 양육하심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올바로 정직한 자가 되어서 형통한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늘 드러나고 발가벗겨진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온전히 덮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